안녕하세요. 림이그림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여러 작가님들과 함께 시간의 선물이라고 하는 크로셰북을 냈거든요. <laughs> 그래서 지금 예약 판매 중인데 이 시간의 선물에 들어간 제 뜨개 아이템들, 뜨개 작품들을 이제 촬영하기 전에 제가 찍어놓은 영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같이 보여드리면서 책 살포시 홍보도 할 겸 마지막에 제가 개인적으로 하는 이벤트 살짝 넣으려고 합니다. 우선 아직 저도 책을 실물로 만나보지는 못했기 때문에 저도 예약 판매에 예약을 걸어둔 상태고요. 뜨개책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나 소개는 책이 저에게 도착을 한 후 다시 촬영을 해보도록 하고, 이번에는 기존에 제가 이제 어떤 이야기를, 어떤 뜨개 아이템을 담고자 했는지 기록을 해놨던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끝까지 보시면 소소한 이벤트 넣어놨으니까 함께 참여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저 시작할게요.
여러분, 저는 지금 이제 이렇게 촬영을 보내기 전에 제가 만든 아이들을 다 한데 모아서 한번 사진을 찍어 줬고요. <laughs> 그리고 제가 이제 알기로는 촬영을 다 마치고 아마 도안집이 나오기 전까지 제가 이 샘플이죠. 이 완성품을 받으려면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도안집이 나오면 그거와 함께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는데 혹시라도 이게 늦게 오면 또 보여드리는데 한계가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잠시 택배를 보내기 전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예쁘게 담아서 예쁘게 사진으로 <laughs> 혹은 사진으로 영상으로 이렇게 담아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지금 빨리 요거를 이제 요 작업한 것들을 보내야 해서 급하게 제 작업하는 책상 위에서 이렇게 카메라에 담아봅니다. 지금 진짜 예쁘게 찍어주면 더 예쁘게 나올 것 같은데 사실 조금 많이 기대가 되기도 하고요. 살짝 기대가 돼요. 촬영을 했을 때 제가 만든 이 아이들이 어떻게 나올까 엄청 기대가 되는 상황이고, 요거를 어떻게 안 망가지게 잘 포장을 해서 보낼지 지금 일단 고민 중에 있어요. 살포시 담으면 잘 도착하겠죠? 그 전에 요렇게 혹시라도 나중에 이 영상을 쓸 수 있을까 해서 한번 카메라를 켰어요.
먼저 도안집을 보면 요렇게 이제 제 작품들은 이런 식으로 컨셉을 잡아서 실을 예정이고요. 제가 그곳에 써놓은 말처럼 제 뜨개는 어떤 이미지를 그대로 재현하는 <laughs> 그런 뜨개가 조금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살짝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요 제 느낌이 전달이 될지 모르겠으나 한번 살짝 몇 개만 조금 보여드려 볼게요. 아직 순서가 어떻게 정해질지 몰라서 제가 정한 순서는 있지만 이제 편집하는 과정에서도 또 이제 나름 컨셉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떻게 이제 순서가 정해질지 모르겠으나 그냥 제가 의도한 대로 먼저 보자면 저는 요거를 가장 먼저 실을 것 같거든요. 요거는 러브레터. 요 안에다가 편지를 하나 살포시 끼워 넣어서 뭔가 전해줄 수 있는, 혹은 초대장, 저희 집에 초대합니다. <laughs> 이렇게 컨셉을 잡아서 만든 초대장 러브레터 수세미입니다. 요거는 만들기도 쉬울 거고, 그리고 저는 이렇게 약간 요 안에다가 비누 같은 거 넣어서 쓸 수 있는 비누 받침 용도로 만들었거든요. 이렇게 넣어서 쓰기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고요. <laughs> 그래서 이런 컨셉을 잡아봤는데 이 마무리하는 부분에서 상당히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뒤에 제가 영상을 넣을진 모르겠으나 시행착오한 아이들이 진짜 많거든요. 그만큼 고민을 되게 많이 했던 아이입니다. 심플하지만 제 고민이 많이 담겼던 아이. <laughs> 실의 특징을 그리고 가장 많이 살리고 싶었어요. 저의 그 뜨개 정원이라고 하면 뭔가 이렇게 가드닝, 막 초록초록하고 꽃 있고 나무 있고 이런 것만 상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제가 생각하는 뜨개 정원은 제가 뜨개로 뭔가를 가꾸어내고 만들어내는 그런 컨셉을 또 담았거든요. 그래서 제 뜨개 정원에 여러분들을 초대한다는 의미로 이렇게 초대장, 여기에 살포시 러블리한 내용을 담아서 러브레터 수세미 초대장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집에 오시면, 저의 뜨개 정원에 오시면 아마 여러분들을 반겨줄 여러 가지 꽃들이 있을 거예요. 정원이니까 뭔가 이렇게 조금 누군가를 초대를 했을 때 그 집을 혹은 그 공간을 꾸며주잖아요. 그래서 그 공간을 꾸며줄 여러 가지 꽃의 이미지, 플라워 이미지도 이렇게 담아봤어요.
요거는 꽃잎 하나하나가 러플러플 러플러플 러블리하게 보여질 수 있는 러플러플 수세미입니다. 흔한 꽃처럼 보이긴 하지만 이 꽃들이 정말 풍성하게 한 공간을 꽉 채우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너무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지 않나요? 그 공간에 도착을 했을 때, 그 공간에 들어왔을 때 그런 러블리한 러플러플 수세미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샘플이긴 하지만 뭔가 이렇게 싱그러운 봄처럼 봄봄 컬러, 약간 파스텔 톤을 입혀봤어요. 그리고 또 그 한쪽에는, 다른 한쪽에는 이렇게 풍성한 꽃도 있지만 뭔가 뿌띠뿌띠하고 감성 충만한 뭔가 약간 레트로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이런 튤립도 같이 담았습니다. 한쪽 공간은 또 튤립이 가득 채워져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을 환영하면서. 이것도 실의 특징을 너무 잘 반영한 아이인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마음에 들고 있거든요. 되게 마음에 드는 아이입니다. 컬러도 무조건 알록달록한 게 아니고 저는 뭔가 약간 복고스러운 레트로한 느낌을 담아봤어요. 그리고 야외 공간도 있지만 저는 이제 실내 공간도 제 뜨개로 뜨개 공간, 뜨개 정원을 꾸미잖아요. 그 실내 공간에 혹은 야외에서도 뭔가 이렇게 대문이라든가 뭔가 추억이 젖죠. 아파트 같은 공간이 아니고 뭔가 널찍한 정원이 있는 그런 넓은 마당이 있는 그런 공간에 대문이라든가 아니면 실내와 실외를 구분해주는 그 문에 걸어줄 만한, 걸고 싶은 느낌을 가득 담은 저의 가장 공을 가장 많이 들인 아이거든요. 요게 요렇게 공작새 이미지를 담은 공작새 행잉, 공작 벽걸이도 만들어 봤습니다. 요거는 그냥 벽에 걸어서 장식을 해도 너무 예쁘고요. 뭐 헌팅 트로피까지는 아니지만 벽걸이, 벽에라든가 혹은 문거리에 이렇게 장식용으로, 혹은 이 공작이 주는, 게다가 이렇게 저는 화이트나 아이보리 같은 이런 밝은 컬러의 그 화이트 공작이 약간 럭셔리하고 뭔가 부유하고 뭔가 이렇게 그런 느낌을 담아서 컬러 선택을 했고요.
이렇게 아랫부분에 조금 차이가 있어요. 도안에는 이렇게 달리는 요 모양까지 다 나갈 거고, 그리고 이렇게 심플하게 리본으로 묶어서 마치 요 공작 깃털을 표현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제 뜨개는 보시면 또 감을 잡으실 수 있지만 그 어떤 이미지를 그대로 재현하는 느낌이 아닌 뜨개를 제가 조금 많이 하잖아요. <laughs> 저는 그런 뜨개를 하거든요. 마치 뜨개로 그림을 그리듯이 저만의 느낌을 담아서 저만의 스타일로. 그래서 그런 뭔가 공작의 날개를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는데 이게 약간 오리지널 버전이라고 하면 이런 느낌도 상큼하니 괜찮죠. 근데 이거는 직접 벽에 걸어놨을 때 진짜 예쁘거든요. 얘가 살짝 살포시 아래를 내리보면서 이렇게 바라보는 지극한 그런 시선이 너무너무 예쁜 아이예요. 그래서 요거는 벽에 한번 제가 걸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의 그 느낌을 <laughs> 가장 많이 담고 싶었던 요 아이. 이렇게 장식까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소품으로 너무 좋은, 그리고 수세미 실이라고 하지만 수세미 실은 마치 뭔가 수세미 용도로만 써야 된다는 그런 고정관념, 그런 생각을 저는 처음부터 갖고 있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소품을 되게 많이 좀 만들었던 것 같고, 그걸 이번 책에 싣게 되어서 너무너무 개인적으로 기쁩니다. 요거는 출판사 측에서 요 아이는 꼭 넣어주셨으면 하고 <laughs> 콕 집어서 말씀을 해주셔서 부탁을 좀 주셔가지고 사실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이 아이를 넣을까 말까, 넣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더 한쪽으로 기울었었는데, 그래도 출판사 측의 입장과 <laughs> 출판사 측의 느낌도 반영을 해서 이 아이를 싣게 되었어요. 요거는 벽에 한번 살짝 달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임시적으로 그냥 테이블 옆 벽에다가 살짝 걸었거든요. 요거를 진짜 예쁘게 걸면, 깔끔하게 걸면 진짜 예쁜데, <laughs> 제가 지금 너무 급하게 촬영을 하느라 예쁘게 세팅을 못한 게 너무 아쉽습니다. 요렇게 걸어 놓으면 요 아이가 살포시 고개가 살짝 내려와 있어요. 그리고 한쪽으로 살짝 이렇게 갸우뚱한 느낌? 요런 느낌으로 뭔가 고급스럽고 뭔가 막 지나치게 화려하진 않지만 정말 예쁜 아이거든요. 어느 공간에도 이렇게 소품으로 활용하기 되게 좋으실 거예요. 아이들의 방이라든가 아니면 문에, 저는 방문에 좀 많이 걸어놨었거든요.
맨 처음에 제작을 하고선도 방마다 컬러 컨셉을 조금 다르게 해서 걸어 놓기도 했었고, 지금 이렇게 화이트 버전만 제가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요거를 제작을 혹시 하시게 된다면 제작하실 때는 너무 알록달록보다는 저처럼 이렇게 은은하게 톤 변화를 주셔야 훨씬 더 고급지고 예쁘다는 거 <laughs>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그냥 제 작업 테이블 옆에 있어서 <laughs> 지저분하지만 이런 식으로 연출이 된답니다. 아마 출판사 측에서 훨씬 더 잘 촬영을 해주시리라 믿어요. 예쁘다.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 있는 공간이 그렇게 빛이 좋지 않아서 그러는데 빛 받으면 이 실이 진짜 반짝거리고 너무 예뻐요. 그리고 그 다음에 저의 또 하나의 야심작은 바로 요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들은 솔잎 리스 수세미라고 일단 이름이 들어갈 것 같은데요. 제가 작명에 좀 센스가 <laughs> 이름 짓는 게 너무 어려운데 그냥 내추럴하게 그 느낌 그대로 리스를 만들어 본 거예요, 수세미에. 그런데 솔잎으로만 구성이 된 그런 리스입니다. 컬러를 보면 이제 또 제작하시는 분의 마음대로 제작을 할 수 있지만 저는 이렇게 오리지널 같은 느낌, 그리고 블루와 뭔가 그레이 이런 느낌, 그리고 약간 골드와 핑크의 느낌, 이런 느낌을 담아서 솔잎 모양의 리스 수세미를 제작을 해봤고요. 요거는 고민을 진짜 많이 했고 사실 시행착오도 엄청 많이 한 아이라서 정말 애착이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 땀 한 땀 뭔가 제가 이제 요거 QR코드도 실어 놓을 예정인데 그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손이 조금 많이 갈 수 있는 아이라고 생각은 할 수 있으나 그만큼 진짜 우리가 이 수세미 실을 가지고 그림을 그려내듯이 제 느낌을 담아낸 아이입니다. 리스라고 하는 게 꼭 꽃이 달려있지 않고 저는 이렇게 풀 같은 느낌, 초록이들만 가지고도 구성된 리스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느낌을 담아본 수세미입니다. 또 하나는 초록이들이 아니고 이렇게 꽃잎의 모습을 담은 리스도 만들어 봤어요.
요것도 시행착오를 <laughs> 당연히 많이 했지만 완성된 결과물만 보자면 이렇게 아래에 마치 드림캐쳐 모양을 연상시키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아래에 이렇게 꽃잎들이, 플라워 잎들이, 꽃잎들이 이렇게 달려있는 그런 수세미입니다. 여기도 뜰 때는 도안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치 가지가 하나하나 다 얽혀있는 듯한 느낌을 담았고요. 수세미 실이긴 하지만 수세미 실의 느낌으로 인해서, 반짝이로 인해서 잘 안 보이기도 하는데, 그래도 저는 뜨는 과정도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다른 실로 떴을 때 이런 느낌이 나거든요. 이게 지금 제가 화이트 톤으로 제작을 해서 그러는데 약간 컬러를 바꿔서 브라운이라든가 약간 이런 가지 느낌이 나는 컬러로 바꿔서 해준다면 마치 가지의 밑에 이렇게 꽃잎이 달려있는 듯한 느낌을 충분히 연출해 주실 수 있을 거예요. 요건 제가 QR코드 제작을 할 때, 영상 제작을 할 때 코가 잘 안 보이실 것 같아 가지고 샘플 실로 그냥 다른 실로 이렇게 제작을 하기도 했고요. 요거 그대로 저는 티매트 컵받침으로 <laughs> 쓰려고 합니다. 요 자체만 달아놔도 되게 예뻐요. 이렇게 꽃잎 모습을 연상시키는 리스 수세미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clears throat> 액자처럼 보이지 않으세요? <laughs> 마치 앤틱 액자처럼 빈티지한 느낌을 담아서 우리 이렇게 빈티지한 뭔가 앤틱 느낌을 담은 액자 수세미입니다. 그 액자 안에 여러 가지 이미지가 들어갈 수 있지만 저는 제 뜨개 정원의 컨셉에 맞춰서 제 뜨개 정원에 있는 아이템들을 가지고선 마치 그림을 그려주듯이 여기에다가 수를 놓아줬고요. 요렇게 빈티지스러운 앤틱 수세미도 제작을 해보았답니다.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 같은데 그림을 그리는 듯한 느낌으로 이 실과 바늘을 사용을 하다 보니까 컬러 선택에 되게 고민이 되게 많아요. 물감을 직접 섞은다든가 해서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미 만들어진 이제 컬러를 가지고 제가 조합을 시켜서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앤틱스러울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빈티지스러울까, 이런 컬러를 선택하고 그리고 제작하는데 고민을 진짜 많이 하고 많은 시행착오를 좀 했던 아이고요. 이 아이도. 근데 이렇게 마음에 들게 나와서 너무너무 좋아요. 이것도 수세미로 쓰기 아까울 수 있지만 이렇게 벽에다가 띡 걸어 놓으면 정말 예쁜 장식 소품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것은 요건데요. 이 아이는 좀 어떤 느낌을 담고 싶었냐면, 제가 창가에 라벤더 화분을 많이 키웠었거든요. 근데 이 라벤더가 봄 햇살이 쫙 들어오는 그런 창가에 한낮도 있고 뭔가 이렇게 햇빛이 쨍하게 들어올 때도 있지만 새벽녘에 그 바람이 어느 정도 불고 살랑살랑 불고 막 라벤더가 엄청 흔들렸어요. 저희 집이 지금 좀 이렇게 낮은 층이 아니다 보니까 바람도 되게 세게 강하게 들어오거든요. 그때 정말 거기에서 꿋꿋하게 엄청 흔들리는데도 그 이른 그 햇살, 새벽빛을 받으며 창가에서 하늘하늘하게 계속 흔들리는 그 라벤더 모습을 연상시키면서 만들어 본 수세미입니다. 뭔가 창가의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세워놓을 수도 있게 이렇게 제작을 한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컬러 변화를 은은하게 줘서 마치 빛이 들어오는 새벽녘 느낌. 그 저녁에 해지는 뭐 노을이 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런 새벽, 해가 뜨는 새벽의 느낌에 뭔가 밝은 햇살이 딱 떠오를 때, 해가 떠오를 때 창가에서 하늘하늘 흔들리던 라벤더의 모습을 상상하며 그 모습을 스케치를 하고 이렇게 수세미로 연출을 해보았습니다. 요것 말고도 또 다른 아이가 있는데요. 자, 요거는 그냥 이렇게 소품으로 제작을 했는데 제가 소품 만드는 거를 은근히 되게 많이 했었더라고요. 근데 이제 식물을 좋아하기도 하고 식물도 많이 기르기도 하고 전문가까지는 아니지만 그렇게 할 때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식물들이 있어요. 이렇게 뭔가 어딘가에 걸려있는 행잉 그런 이렇게 식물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치렁치렁 주렁주렁 뭔가. 근데 이제 꽃보다 저는 초록이들 막 이렇게 이파리들이 축축 늘어진다든가 그게 걸어져 있는 그런 행잉 플랜트를 되게 좋아하는데 직접 기르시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만약에 나는 식물을 보기만 해도 막 잘 못 기르시는 분들 있잖아요. <laughs> 이렇게 수세미 실로 이렇게 실로 연출을 해서 이렇게 걸어 놓으셔도 참 예쁜 데코 소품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고리에다가 달아서 이것도 벽에다가 걸어서 딱 이렇게 두면은 정말 미니미니하고 작은 예쁜 소품이 되는 것 같아요. 이런 행잉 플랜트도 만들어 봤고요. 이번 도안집에 실렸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것도 심플하게 비누 받침을 만들어 봤습니다. 흩날리는 민들레꽃의 형상의 느낌을 담아서 끝에가 살짝 말리게 이렇게 비누가 쏙 올라와 있을 때 떨어지거나 혹은 어쨌든 잘 받쳐줄 수 있도록 이런 흩날리는 민들레꽃의 이미지 느낌을 담아서 이렇게 형상을 담아봤습니다. 아마 제가 이제 뜨개 책에 뭐 기본적인 컨셉이라든가 이런 게 실리면 참 좋겠는데 그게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어서 제가 급하게 요거 이제 샘플 촬영 가기 전에, 아이들 촬영하기 전에, 제 아이들이죠. 이렇게 카메라에 담아봤는데요. 나중에 책 도안집이 나오면 그때 다시 또 소개를 시켜드릴 때 같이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요. 제 뜨개의 느낌을 어떻게 받아들이실지 모르겠으나 저는 그 수세미는 물론 제가 쓸 때는 수세미는 뭐 빨리 만들고 혹은 뭐 간단하고 이렇게 해서 다 수세미로 쓸 수 있지만, 전 이렇게 뜨개를 하면서 이 실의 뭔가 활용을, 이 실의 용도를 마치 그림을 그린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이번 도안집에서는 컨셉을 잡아서 제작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의 스타일에 맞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처음에 출판사 측에서 연락을 먼저 주셨을 때 나중에 저한테 그렇게 살짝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 뜨개는 다른 분들의 뜨개와 조금 달라서 제 뜨개는 다른 분들의 뜨개처럼 뭐 귀엽다든가 막 이런 이미지가 <laughs> 아니어서 저에게 연락을 하신 거라고. 그래서 제 뜨개를 조금이라도 알아봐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라는 마음으로 이번 도안집에 참여를 하게 됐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택배로 잘 보내서 예쁘게 촬영되기를 바라볼게요. 그럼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요런 뜨개도 마치 예술작품을 하듯이 <laughs> 우리가 하는 활동이 다 그런 거잖아요. 여러분들도 예쁜 뜨개, 이렇게 수세미실도 이렇게 컬러 잘 선택하시고 뜨는 방법 이런 거 잘 선택하시면 이렇게 예쁘게 만들 수 있어요. 나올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책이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때 다시 카메라를 켤게요.
제가 단순히 뜨개책, 수세미책이라고 하는 그런 아이템을 만들어만 낼 수 있는 그런 내용을 담고 싶었던 거는 아니었는데 그게 전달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저의 뜨개에 대한 이야기, 뜨개에 대한 나름의 생각을 고스란히 감성적으로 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laughs> 전달이 다 안 되었을지라도 우선 이벤트 안내를 먼저 할게요. 제가 지금 개인적으로 하려고 하는 이벤트는 우선 시간의 선물이라는 저의 그 뜨개책을 예약 구매하신 분들에 한해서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예약 구매를 하시면 예약 구매를 하셨다는 그 창 화면을 같이 첨부하셔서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요. 신청 방법은 제가 여기 이 더보기란에 조금 더 자세히 글로 적어 놓을게요. 그리고 제가 드리는 선물은, 그 이벤트의 선물은 몇 분을 뽑아서 제가 제 작품에 사용한 그 수세미 실과 그리고 웰빙 샤워세미 실을 소소히 담아서 <laughs> 보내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약간 컬러도 저는 조금 많이 들어간 편이고, 그리고 같은 실과 같은 재료를 사용을 했을 때, 특히 컬러를 같은 색을 사용을 했을 때 조금 더 제 뜨개의 그 느낌이 더 잘 전달이 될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컬러를 잘 모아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모든 거를 다 뜰 수 있는 실을 보내드리기는 어렵고요. 제가 랜덤으로 제 작품에서 꼭 떠보셨으면 좋겠다 싶은 것들 몇 개 추려서 선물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laughs> 그럼 아래 더보기란을 잘 읽어보시고 기한 안에 예약 구매하신 거 인증사진과 함께 신청합니다 라는 말씀을 함께 남겨주시면 이벤트에 참여하시는 걸로 간주하고 진행을 해볼게요. 시간은 조금 걸리겠지만, 받으시는데 시간은 조금 걸리겠지만 그래도 저의 소소한 이벤트에 참여해주시는 모든 여러분들께 정말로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희 공저로 만든 이 시간의 선물 크로셰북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저도 그 시간의 선물이라는 저의 책이 저에게 도착하는 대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